여러분, 메밀이에요. 오늘은 제가 여자친구 공식 포토카드 후기 찍어볼 건데 제가 이제 그 감싸온 포장지 다 버렸거든요. 이것만 빼놨는데 그 영상을 제가 지워버린 거예요. 모르고 다른 영상 지우려다가 그래가지고 절망하다가 다시 찍게 되었어요. 진짜 죄송해요. 이거는 밴드에서 교환을 한 거고요. 이렇게 헤아 엄지언니 투명 포토카드랑 이런 식으로 이거는 덤이에요. 아트리젤이고 이건 유광. 진짜 예쁘잖아요, 여러분? 이거 은하 언니 여름 여름 때 너무 좋아가지고 이거 너무 예쁘죠, 진짜. 이렇게 수원, 예린, 은하, 엄지 이런 식으로 네 멤버를 덤으로 주셨고 이거는 이렇게 쪽지에 보면 은양님 출처라고 적어주셨고 이제 쿠폰이랑 쪽지가 와있는데 쿠폰 너무 귀엽더라고요. 지금 보여드리고 싶은데 지금 못 보여드릴 것 같고 너무 귀여워가지고 진짜 이게 보시면 이게 쿠폰인데 이런 식으로 투투로 쿠폰 이런 식으로 이 쿠폰 진짜 코팅해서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쪽지는 그냥 어떻게 보내냐면 교환 감사합니다. 뭐 덤은 은양님 출처라고 하셔가지고 그리고 이제 쿠폰 10장 모으면 다음 거래에 덤을 드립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덤을 드립니다. 해가지고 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밴드에 헤아 엄지 언니랑 교환을 했는데 제가 헤아 은하 언니가 중복으로 걸렸잖아요. 투명 포카. 그래서 이렇게 헤아 엄지 언니 투명 포카로 교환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헤아 엄지 언니 투명 포카 후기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